안녕하세요. 손성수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 평안하셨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떤 친구를 원하십니까? 돈이 많고 권세가 많은 친구가 있고 또 나에게 헌신적인 친구가 있다면 둘 중에 어떤 친구를 더 가까이 하고 싶으십니까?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백성을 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셨죠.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독자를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은 무리한 요구를 하셨을까요? 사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성경을 통해 미루어 짐작컨대 하나님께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류에게 주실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친구와 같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인도해 주셨던 것은 아닐까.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는데 너도 나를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사랑의 강도를 테스트하셨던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죠? 쉽진 않았겠죠. 그러나 그는 오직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주님의 친구였기 때문에 그 아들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것을 허락하시겠습니까? 예비하신 숫양을 여호와 이레 되신 주님께서 준비하게 하심으로 그 믿음을 보시고 숫양의 제사를 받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축복해 주셨죠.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엄청난 복을 주시는데 바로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같이 크게 번성하고 네 후손이 대적의 성문을 얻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시는 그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주님께서는 무엇보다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지 확인하고 싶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부 하나님과 이와 같은 사랑의 관계를 맺으셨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하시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사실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 우리의 신앙의 주가 되시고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이 삼위 하나님께서도 서로를 너무 사랑하셔서 서로의 존재에 침투해 계시는 것으로 우리 신학교 때 배웠는데요. 인간이 어떻게 삼위일체의 신비를 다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인간의 논리로 그나마 설명한 것이 세 분이 너무 서로를 사랑하셔서 서로의 존재에 침투해 계시는 뿐만 아니라 아들 예수님께서 얼마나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셨는지 인류 구원을 위한 대속의 사건을 성자 예수님께 맡기셨을 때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성자 예수님의 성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확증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인간의 죄 대신에 죽게 하심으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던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셨는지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주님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셨을 때 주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의 모든 무릎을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어, 역사를 어, 찬양하면서 노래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생전에 누가복음 칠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집으로 초청했던 어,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의 에, 뒤에 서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어, 그 발에 입맞추고 그의 전 재산이었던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로 씻긴 사건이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한다면 이 여인이 죄 많은 여인인 것을 알 텐데 이렇게 속으로 얘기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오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이 있고 오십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이 있는데 주인이 다 탕감했다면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당연히 오백 데나리온 탕감받은 사람이 더 주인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니까 맞다 말씀해 주시면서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씻겼고 너는 내게 감람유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향유를 부었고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어, 내가 들어오면서 발에 그 입을 맞추기 끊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 많던 죄가 사함을 받았다.
많은 죄를 사함받은 자는 더 사랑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참 하나님 나라의 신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히려 죄가 많이 탕감받은 자가 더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께서 얼마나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보시겠습니까? 얼마나 귀하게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는 오히려 죄를 덜 지은 바리새인보다 많이 지었지만 주님 앞에 회개하는, 탕감받은, 용서함받은 이 여인을 더 가까이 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신 말씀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주님께서 강력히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참으로 어, 신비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인데요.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되 정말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목숨까지 바칠 각오를 갖고 순종하면 오히려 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자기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영적 신비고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실 때 우리의 사랑의 강도를 판단하시는 기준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속의 사건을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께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습니까? 바로 부활하게 하심으로, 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심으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신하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모델을 따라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기를 부인하고 즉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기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천국의 개국공신으로서의 영광과 상급을 주시는 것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어떻게 주님을 섬기기 원하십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그의 일생을 통해 어떻게 그렇게 헌신적으로 예수님께 충성할 수 있었는지, 오히려 그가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죽기까지 주님께 헌신함으로 놀라운 세계 선교의 역사를 주님께서 그를 통해 이루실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고구마 전도왕 김기동 목사님에 의하면 핍박자가 예수님 믿게 되면 사명자, 일꾼이 된다 얘기했습니다. 왜요? 주님 앞에 너무 죄송하고 주님 앞에 너무 송구한데 이런 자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헌신으로 응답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직장에 충성할까요? 쉽게 직장에 취업한 사람이 직장에 충성할까요? 아니면 어렵게 어렵게 직장에 들어간 사람이 충성할까요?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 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아마도 아침 일곱 시 인력시장에 나가서 하루 한 데나리온, 하루 일당을 약속하고 품꾼들을 포도원에 보내 일하게 합니다. 그런데 아홉 시에 나가보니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상당하게 주리라 약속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냅니다. 열두 시에도 나가보니 있고 세 시에도 나가보니 있고 근무 시간 마감이 여섯 시인데 다섯 시에 나가보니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상당하게 주리라 약속하고 일하러 보냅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포도원 주인이 품삯을 주는데 오후 다섯 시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부터 품꾼을 주는데 하루 일당 한 데나리온 전부를 주게 됩니다. 그랬더니 에, 아침 일찍부터 일한 품꾼들은 더 받을 줄로 생각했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주인에게 불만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하루 종일 일한 우리를 이렇게 에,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과 똑같이 대한다. 그때 주인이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내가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이니까 어, 그 한 데나리온 받고 가라. 그러시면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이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된 자가 많으니라. 사실 오후 다섯 시에 부른 받은 일꾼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얼마나 걱정하고 얼마나 근심하고 일하지 못해서 안타까워했을까요? 그런데 한 시간이라도 일을 맡겨주어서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뿐만 아니라 하루 일당 전부를 주인이 주니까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 한 시간은 정말 충성하며 열정을 다하여 그랬을 것입니다. 왜요? 주인에게 한 일이 없기 때문에, 나머지 일곱 시간 동안 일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 시간만이라도 얼마나 열심히 충성되게 사랑을 가지고 일했겠습니까? 그 마음을 아시고 어, 포도원 주인, 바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이 필요한 한 데나리온을 먼저 어, 주셨던 것이 아닌가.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 오히려 주님 앞에 이루어놓은 것이 없어서 더 충성되게, 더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품꾼, 죄인이기 때문에, 오히려 핍박자이기 때문에 주님께 감사해서 충성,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는 그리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사랑의 강도, 죽기까지 복종했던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델을 따라 예수님의 제자로 죽기까지 헌신할 때 오히려 살게 되고 놀라운 어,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모쪼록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여, 이삭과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죄 많은 여인과 같이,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밖에 일하지 못한 품꾼과 같이 주님 앞에 이뤄놓은 것이 너무 없어서 죄송해서, 핍박자여서 너무 죄송해서, 주님의 은혜를 너무 감사해서 죽기까지 복종하고 순종함으로 오히려 살게 되고 오히려 어, 주님의 큰 은혜와 상급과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따라 죽기까지 복종함으로 우리를 통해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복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